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폴리메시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330원 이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 랠리를 만들어주고 있고, 이 고가는 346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폴리메시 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래 번으로 숫자 1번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수 있는 종목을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6일 이 금요일이죠. 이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스트라티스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는 630원 그리고 목표가 1000원 목표 수익률을 60% 이상 챙겨가시고, 손절가를 610원. 받아드리면서 스트라티스 이전 구간에서 대량 매집이 들어왔고 지속적으로 하방 경직을 강하게 받으면서 받은 매집 봉출현 그리고 앞전 고점의 매물대를 정리해주는 모멘텀과 이 삼각 수렴 형태를 만들어 준다라는 것은 변곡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확히 10월 6일 이날이죠 오전 11시 42분 기점으로 상승 추세를 살려가면서 10월 1월 7일 새벽 2시에 이렇게 간난 급등이 나고, 반 하루 만에. 60%라는 이 목표 수익률, 이 달성과 동시에 이 목표가 정확히 1,000원 구간 터치했습니다. 제가 매번 급등 종목 추천드렸지만 이 목표가를 넘어서거나 수익률이 1, 2% 정도는 못 미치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렇게 단 하나의 오차 없이 목표가 1,000원, 그리고 목표 수익률을 60%이 적중은 처음입니다. 이 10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현재까지 홀딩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50% 가량 수익이실 텐데, 이 스트라티스 상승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 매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외에도, 이 스트라티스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폴리메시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이틀 전 영상에서 이 구간이죠. 이 폴리메시코인 지속적으로 상승압력을 강하게 받아준다라는 것은 결국은 이 상단 위에 있는 이 채널 300원 이 구간까지는 터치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전 영상 보겠습니다. 이전 고점 이 라인을 돌파하려는 상승장압 패턴으로 하반경직을 강하게 받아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이 돌파 안착과 동시에 바로 이 위에 있는 300원 구간, 이 상단 채널까지는 이 추가 상승 파동이 굉장히 크게 나와줄 수 있는 위치입니다. 정확히 말씀드린 대로 추천드렸었던 이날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300원 이 구간까지 터치와 동시에 오버슈팅까지 나 주었습니다. 이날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요, 단 이틀 만에 최고점 기준으로 무려 70% 이상의 수익을 보셨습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현재 이 폴리메시 코인 상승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현재 전략 매도하실 필요 없고요. 최종 매도 가격은 제가 추세 세력이전략 매도하는 모습이 포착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폴리메시 굉 강한 저항 작용을 할수 있는 이 300원 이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이 수급을 이 받쳐주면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데요. 이 구간에서 일봉 마감 지지 받아준다면요. 이 다음 구간, 이 390원, 이 구간까지는요, 가볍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앞전 이 구간에서 강한 매집봉이 출현을 했고, 이 구간에서 개인들의 물량을 크게 이렇게 털어버리는 흐름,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나주었기 때문에, 이 물량 정리가 잘 되었고, 작은 매수세로도 큰 펌핑을 만들어갈 수 있는, 즉, 이 추세전환 직전 국면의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단기적으로 이전이 고점까지만, 수익을 짧게 가져간다고 하면요. 최소 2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최적가 타점, 이 구간에서 분할 매수 하면서 평단을 낮추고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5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 폴리메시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한번 이런 식으로의 상승 추세를 받으면 굉장히 강한 연이은 펌핑을 보여주는 그런 코인이니까요. 이 관심을 가져봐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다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무지성으로 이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서 들어가시면 손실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이 비트코인 위치, 이 단기 낙폭 시에는 알트 코인들은 더 크게 이렇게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명심하시고요. 이 폴리메시코인 신규 진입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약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또는 폴리메시라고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이 폴리메시코인의 최적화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 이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타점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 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 코인은 현재 반발. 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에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본. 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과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진 물량 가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올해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아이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토맥스라든지 리퍼리우, 뭐 비트코인골드 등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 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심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폴리메시코인 고래 세력이 크게 매집이 들어왔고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 압력 강하게 받아주면서 이 강한 저항 작용을 하는 이 라인. 이 라인까지 돌파 안착해 주었다라는 것은요. 이 주체 세력이 상승 핸들링이 시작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다음 상승 파동은 가볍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무지성 개인 매매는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